제가 본 적 있는 공포 영화는 1번 셔터, 2번 피라냐, 3번 직소.
제 태몽에 나온 소의 마리수는 몇 마리일까요? 1번 3마리, 2번 1마리, 3번 2마리.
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꿈이 바뀐 횟수는 몇 번일까요? 1번 6번, 2번 10번, 3번 3번.
제가 기분 좋을 때 나오는 행동은 1번 점프를 한다. 2번 크게 웃는다. 3번 애교를 한다.
네, 제 대학교 입시곡은 과연 무엇일까요? 1번 백지영 선배님의 사랑하네, 2번 린 선배님의 싫어, 3번 베베미용 선배님의 키도 작고 예쁘진 않지만.
제가 제일 먼저 키웠던 강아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1번 별이, 2번 꼭지, 3번 제키.
제가 반신욕할 때 주로 듣는 노래는 무엇일까요? 1번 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아이돌, 2번 마이클 잭슨님의 Rock With You, 3번 오마이걸의 불꽃노래.
News-ade.